미스터홈즈 부동산 주택임대차 계약, 임대차 계약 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것. 꼭 필요한 임대차 계약, 하지만 어떤 점을 살펴봐야 할까? 오늘 미스터홈즈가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체크사항, 나의 정보부터 정확히 확인하자. 두 번째 과정, 중개사무소 선택. 세 번째 과정, 집 보기. 네 번째 과정, 계약서 작성. 다섯 번째 과정, 이사 및 전입신고. 계약 과정 순서에 따라 체크해야 할 부분들을 확인했습니다. 중요한 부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부동산 계약은 기본적으로 사람 대 사람의 계약입니다. 전문적인 공인중개사와 양심적인 임대인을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
당신.
좋아요, 그 구독 그 부탁드립니다.